개인을 미리
예.
네, 그러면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팅이 다 아직 안 됐어. 음향도 아직 안 됐어.
그렇죠.
네, 먼저 이 책은요, 매뉴얼 북인데요.
다 된 상태에서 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번역본입니다. 이 책을 이제 안에 보면은 파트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튜토리얼 파트랑 이제 레퍼런스 파트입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두 개가 중복되는데 하나는 초급자용, 하나는 고급자용이에요.
음,
근데 만약에 요걸 하시다가 요걸로 이제 요거는 더 쉬운 건데요. 제가 만든 거고요.
음,
이걸 보시다가 이거 잘 모르겠는데 하면은 튜토리얼 파트를 한번 봐주시고요. 그래도 좀 모르겠는데 하면 레퍼런스 파트 보시면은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거 운용하시는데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이나 정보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안에 다 들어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먼저 이제 매뉴얼 두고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가장 첫 장에 보시면은 이제 각부 설명이 돼 있잖아요. 제가 이제 이 매뉴얼을 쓰면서 막 페이더라던가 아니면은 뭐 메모리라던가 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안 써보신 분은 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게 뭔 단어를 보시고 뭔지 모르겠다 하면 요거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음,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진행이 됩니다. 두 페이지 넘어가서 바로 진행이 되고요.
첫 부는 각부 용어 설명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나중에 모르신 게 있을 때만 봐주시면 됩니다.
네.
네, 먼저 이제 dimmer patch하는 법. 이제 패치라는 게 뭐냐면은 혹시 패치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오디오 패치, 비디오 패치에 대해서는 기본 개념을 알고 있어요.
아, 예, 그러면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각각 이제 조명마다 어드레스 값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만약에 조명 저 ellipsoid가 1번 주소를 가지고 있다 가정을 했을 때, 그 1번 조명을 있다 해서 여기 페이더가 지금 60개가 있는데 어디다 쓸지 아직 결정이 안 됐잖아요. 그 결정을 해주는 과정을 패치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거 뭐 저장을 해야겠네요. 저장을 했을 때 이걸 지금 내부에 있는 지금 USB에다 저장하고 있는 거고요.
조명 몇 번, 응?
받으시죠.
내가 받을 시간이 우리 송차장님 잘 받아가지고 나중에 알려줘.
제가 확실히 전수해드리겠습니다.
나 지금 나갔다 가요?
네.
네.
네, 제가 지금 여기다가 지금 씬을 한 30개 정도 만들어 놨는데 지금 제가 패치를 하려면 전부 다 삭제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기록을 일단 먼저 해놓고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먼저 이제 패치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매뉴얼 그대로 따라갈 건데요. 먼저 이제 패치를 하기 전에 이제 wipe all이라는 걸 해야 돼요. Wipe all이라는 게 내부에 있는 걸 모두 백업, 싹 지우는 겁니다.
싹 지워. 네.
근데 이거는 한번 하고 나면 다시는 할 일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러실 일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wipe all은 생략하고 바로 패치부터 시작하는 건데요. 사실 이거 패치라는 것도 다른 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한 번 하면 더 안 합니다.
그렇죠.
그냥 한 번 하는 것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지. 네.
혹시나 뭐 내가 fader가 마음에 안 들어서 변경하고 싶을 때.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셨고요. 자, 이제 1번부터 따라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모드로 전환한다. 이 콘솔은 이제 시스템, 런, 그리고 프로그램 모드 이렇게 세 가지로 있거든요. 근데 이 콘솔에 대한 세팅은 프로그램 모드에서 진행합니다. 프로그램 모드 진행하는데,
아, 모드 변하는 게 열쇠로 하는구나.
네, 맞습니다. 근데 시스템 모드는 사실 안 쓰세요. 런하고 프로그램이 그냥 다인데요. 프로그램 모드에서 패치 버튼을 눌러주고, 네, 2번 패치 버튼을 눌러준다.
네.
프로그램 모드 패치 버튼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난 뒤에 패널에 이게 dimmer, choose fixture 이렇게 뜨는데요. 저희가 이제 패치할 건 지금 dimmer이기 때문에 A dimmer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은 001이라고 떠요. 2DMX 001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1번부터 이제 저장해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버튼들, 파란색 버튼을 저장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누르고 누르면은 얘가 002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1번 주소를 가진 애는 얘가 된 거죠, 이제. 네, 요 fader가 된 거고요. 2번 눌러주면은 3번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저장을 해줄 수 있는 거죠.
다음 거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번호가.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조명이 개수가 많아서 이게 좀 하시기 불편하시면은 지금 4번까지 저장했는데요. 시작점 누르고 끝점 누르고 떼면은 한 번에 30개가 갑니다. 네, 네, 쭈르르 가버리는 거죠.
순차적으로 패치 이렇게 쭉 가보네요.
근데 지금 얘는 펄타이거 지금 이 전 버전은 여기 한 줄인데 얘는 두 줄이 됐어요. 그런데 여기 위에 줄도 이제 또 패치를 하고 싶은데 지금 요 파란 색깔 저장하는 버튼 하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페이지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깜빡입니다. 그러면은 그때 똑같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눌러주면은 61번으로 바뀌어요. 30개가 그냥 그대로 저장된 겁니다. 여기에. 예, 1번부터 30번 해주고 지금 깜빡이게 되면은 31번부터 60번이 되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Quit this menu F를 눌러주면은 이제 패치가 이제 완료가 되는데요.
우리는 지금 30개가 안 넘어서 이거밖에 안 쓰네요. 거의? 그런 거죠?
아, 그게요. 지금 일반 하얀 색깔 조명은 어드레스 값 하나를 먹는데 RGBW 등이라는 거는 red, green, blue, white 색을 내는 겁니다. 그럼 얘는 명령이 4개이기 때문에 주소도 4개를 먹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RGBW 등이 6개 달려 있는데요. 저 멀리 있는 거 6개, 가운데 6개입니다. 그럴 때는 각각 4개씩이니까 6, 4, 24에서 24개 채워를 먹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이제.